대전 스튜디오입니다. 예수님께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웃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교회가 있습니다. 매년 음악회와 사랑의 택배 등 다양하게 이어지는 이웃 섬김으로 이웃사랑에 앞장서는 늘사랑교회를 황시은 기자가 전합니다.
두 손과 악기, 몸짓으로 전하는 찬양. 늘사랑교회 장애인 공동체인 사랑의 학교에서 나눔위크의 일환으로 사랑의 음악회를 준비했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영이 굉장히 맑고 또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는 그런 특별하고 존귀한 존재임을 저희가 예배를 통해서 느끼는데, 음, 오늘 이렇게 이제 사랑의 음악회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의 그런 찬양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사랑이 성도님들에게 또 전해지고.
교회의 재정 삼십 퍼센트 이상을 구제와 선교 등에 흘려보내는 늘사랑교회가 추수감사절을 기점으로 십구 년째 나눔위크를 펼쳐 안디옥 비전인 이웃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가장 큰 계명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가장 큰 계명을 따라서 우리가 이웃과 함께 사랑을 나누는 겁니다. 하나님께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는 이유는 그것을 흘려보내고 나누라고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것이라 믿기 때문에 계속해서 흘려보내는 이 나눔익을 함께 보내고 있습니다.
나눔위크 동안 늘사랑교회는 노숙인을 위한 의료봉사와 미용봉사, 그리고 어려운 이웃을 위한 생필품 사랑의 택배 등으로 나눔을 펼쳤습니다. 또한 등대교회 김양옥 목사를 초청해 쪽방촌 사역에 대해 소개하며 성도들에게 소외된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장애인 공동체의 다양성을 존중하고 소외된 자를 향해 섬김을 실천하는 늘사랑교회의 모습을 통해 이웃들은 따뜻한 사랑과 위로를 받고 있습니다. cts 뉴스 황시은입니다.